배우들이 열연해줬고 계절 지나가는 거를 또 산뜻한 영상 처리해주고 끝이 해피엔딩이라 너무 좋았습니다. 감동받았습니다.
중독이라는 자체에서 빠져나올 수 있게끔 좀 힘을 보태고 서로 이끌어 주었으면 하는 바람에 많은 분들이 오셔서 공연을 봤으면 좋겠습니다.
수원에서 제13회 G-mind 정신건강연극제 태양을 향해 아주 성황리에 잘 끝났습니다. 매년 수원에서는 봄마다 이렇게 감동적인 연극제가 열리는데요. 알코올 중독을 가지고 있는 분들의 삶 그리고 애환들이 아주 잘 그려진 그런 연극이었습니다. 다음은 9월 11일 시흥에서 열린다고 합니다. 자, 이 여세 몰아서 시흥시도 화이팅 전해드립니다. 태양을 향해 화이팅!
태양을 향해 화이팅!
태양을 향해 화이팅!